지금부터 승현이가 이 고클린으로 딥클렌징하는 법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1! 먼저 제품에서 젤리패드를 쏙 빼내신 후에 물에 적셔주세요. 스텝 2! 젤리패드를 손가락 사이에 끼우신 후에 클렌저를 살짝 덜어주세요. 스텝 3! 지금부터 본격적인 고클렌징 타임! 물기가 있는 얼굴에 젤리패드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거품을 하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딥클렌징 해주세요. 피부 모공 속에 있던 피지와 각질, 그리고 더러움들이 한 번에 사라지죠? 이제 깨끗한 물로 씻어내면 클렌징 끝! 젤리패드와 함께하는 딥클렌징, 여러분들도 직접 경험해보세요. 고클린!
Romantic, not disgusting yet. Darling, I'm down and lonely. When with a fortunate.